자, 비늘이 어마어마합니다. 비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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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늘! 자, 이렇게 비늘 우선 두 마리 치. 자, 세 마리, 세 마리째. 비늘! 아우, 비늘이, 이거, 이거. 와, 엄청나요. 숭어는 정말 비늘 사이에서 어머, 친하요. 자, 오늘 이 숭어 가지고 이제 회를 썰 거예요. 숭어회, 그리고 숭어회 무침. 회무침에는 꼬막을 삶아서 같이 곁들이는 숭어회 무침을 할 겁니다. 자, 마저 손질을 하겠습니다. 아우, 자, 꼬막입니다. 참꼬막이고요. 이거는 오늘 숭어 회무침 할 때 같이 넣어서 쫄깃한 맛을 더 살려서 무쳐보겠습니다. 우선 열심히 깎게요. 자, 생선 손질이 끝났습니다. 자, 회무침용하고 일반 그냥 회랑 이렇게 두 가지를 할 건데요. 회무침은 꼬막, 여기 보이는 꼬막을 이용해서 같이 무칠 거고요. 요거는 일반 회를 썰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접시에 이렇게 놓고 요거를 여기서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떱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 정도가 안 나오니까 이게 잘 못한다. 너무 많이 된다. 이렇게 뭐 정초가 하나 여러분 지금 숭어를 아주 살짝 큽니다. 여러분, 한 접시가 완성이 됐습니다. 어때? 괜찮습니까? 나름 노력했는데. 아, 요건 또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은 회무침으로 넘어가. 오늘은 숭어를 열심히 잡았고 열심히 떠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제부터 하나씩 먹어보도록 할까요? 자, 오늘 제가 오늘 솔직히 고생을 좀 너무 많이 했어요. 자, 숭어 한 점. 칼집까지 넣어서 칼집까지 딱 해서 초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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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장. 음! <laughs> 아, 맛있다. 맛있어. 어우, 담백하고, 음? 아니, 담백하지 않아. 음! 처음에 좀 담백할 줄 알았는데, 겨울이어서 그런지 기름이 쫙쫙 당겨요. 쫙쫙. 음. 아, 좋다. 자, 한 절음만 더. 요번에 와사비랑 같이 딱 넣고. 어우, 식감 좋다. 식감이 좋아요. 와사비 넣고, 초장은 살짝만 해서 두 점. 음! 오! 좋아, 좋아. 맛있다. 음. 맛있는 걸 먹었으면 다 한잔 해야지.
자, 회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. 한 잔. 아, 제가 지금 왜 땀을 흘리냐면, 아, 요건데 먹고, 자, 먹고 봅시다, 우선. 자, 숭어하고 꼬막을 꼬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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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사비 살짝 해서, 음, 음, 맛있다. 음, 좋아. 그러니까 형이랑 손맛이 간되면 전부 다 맛있게 돼 있어, 다. 아, 맵다. 아, 이제 고춧가루가 맵네. 내가, 아, 매운 거 잘 못 먹어서. 아, 친구 없는 친구 집이다 보니까 이 주방에 있는 시스템이 나랑 안 맞아. 주방 시스템이. 아우, 근데 진짜 꼬막이랑 숭어 잘 맞는다, 진짜. 아하! 또 먹자. 야, 숭어랑 꼬막 잘 맞는다, 진짜. 어? 어, 좋아. 자. 네, 오늘 숭어 이제 잡아가지고 이렇게 먹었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여기 살면서도 숭어를 이렇게 뜰채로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잡아본 적은 솔직히 처음이에요. 근데 이렇게 잡은 숭어를 또 이렇게 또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 이게 많이 좋았어요. 여러분도 이번에 건강하시고 다음에 한번 또 뵙겠습니다. 하기티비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